아, 괜찮아. 이카리아 토코로 카미야루. 달려! 야옹. 자, 다시 변신하고. 아, 진짜 저놈의 심벌 성가셔 죽겠네, 이씨. 야옹. 응, 사망. <laughs> 저 양반이 진짜. 따란. 이거 뭔가 퍼즐 같은데 또? 조사. 톱니바퀴 장치에서 화려한 장식의 지팡이가 튀어나와 있어. 톱니바퀴 중 하나가 없어진 것 같은데? 이걸 줄 알았다. 따란. 돌리기. <laughs> 진짜. 뭐 봉춤이요. <laughs> 아, 근데 인간적으로 이거 마우스 돌리기 너무 불편함. 어디까지? 아, 저기구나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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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돌려, 돌려, 돌려. 땡. 이곳은 인간 세계인가 천국인가. 저거 열쇠니 칼이니? 아, 잠시만, 보물찾기 해야 돼? 아, 정말 사람 지루하지 않게 하려는 건 알겠는데 <laughs> 조금 귀찮다, 이씨. 어, 일단 열쇠 쪼가리 하나. 열쇠 쪼가리니 열쇠니 작은 열쇠니.
자, 들어가. 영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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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. 다시. 뭐야, 살았어? 잘가. 뭐야 이거. 중간중간 저거 공격하네. 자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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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일단 하나 더. 자, 이놈 또 나왔고요. 한 놈이라면 두려울 게 없죠. 자, 가자. 하나 더 끝냈고. 야, 상대 하나 더 어딨니? 끝인가? 그럴 리가 없는데. 킹. 이거 하나 집어가야지. 저거 못 먹어? 돈이 너무 먹고 싶어요. 여기 위에 있나 보다. 아직 다 못 찾았나봐요. 어딨냐? <laughs> 어디 뭐 천장 같은 데 붙어있나? 여기 없고, 여기 안되고, 이거 깨먹, 깨먹고. 어디 뭐 건물을 들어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. 다시 해볼까? 야, 아까 이게 몇 개였더라 열쇠가? 저기 님들 이거 상자 어디 있는지 보이나요?
여기 아니고. 아, 여기 있네. 여기 있었네. 아, 코앞에 두고 못 찾고 있었네. 뭐 나올 줄 알았다. 이 똥개가? 너 잘 걸렸다, 이 자식아. 응? 안 그래도 짜증나는데 잘 걸렸다. 아, 진짜. 아, 저거 부채 개 짜증나네. 아, 서이. 이대로 곱게 죽어주면 참 좋겠다. 됐다. 아이고, 힘들었다, 이씨. 사람 겁나 귀찮게 하네. 됐고. 자, 열쇠 줍시다. 열쇠 줍고. 흠. 푹찍. 아, 뭐야, 이거 또 올라가야 돼? 어. <clears throat> 실수, 실수. 어휴, 어지러워, 어지러워. 자, 뭐 나, 뭐 나온지 봅시다. 오케이, 심장 조각. 아무것도 아닌가, 이거? 또 막 이거 돌더미 속에서 막, 어, 레버나 뭐 중요한 거 뭐 나오면 진짜, 어휴.
뭐지? 뭔가 강해 보여. 뭐야, 배야? 왜 배가 나오네요? 천사야 설마 이게? 중국 능풍천사 킨쉽. 그리고 여기에 누군가 타고 있겠지. 아니네? 아니 장난하오? <laughs> 야, 등장과 동시에 아주 뭐야, 한 마리가 아니네? 아, 개짜증난다 얘. 아, 진짜. 야, 개얄밉다 저거. 어? 자, 생략합시다. 한 마리도 아니고 두 마리씩이야? 이래서 저거 박쥐 저게 필요한 거였구나. 아, 잠시만요. 이거 개빡세네. 아, 기상악화로 배달이 안 되네. <laughs> 아, 불쌍 불쌍. 아, 근데 그 기분 알 것 같아. 나도 며칠 전에 그랬거든요. 눈이 너무 많이 온다고 배달이 안 돼가지고 씨, 밥 먹어야 하는데. 아, 진짜. 부르자마자 죽여! 뭐야, 잠시만, 저기 뒤에 탈 수 있니 혹시? 그러네? 아씨, 이렇게 타서 때리는 거였어. 괜히 고생했네. 아, 길랄랄랄랄랄라. 어, 죄송해요. 일라. 죽어도 등에 못하게 하네.
안녕. 근데 탔다?
お仕置きよ。
으아, 이 게임의 자유도를 본인이 모르시면 어떡해요? 아, 근데 그건 인정. <laughs> 그건 인정. 찍었어. 한국의 명복을. 깨끄럽고 삼색. 아니, 부정을 걸어? 언젠가 복수하리라. 농담이고. 아, 근데 확실히 이 게임이 자유도는 있는데 <laughs> 못 찾겠어. 난 솔직히 잘. 어? 은. 그래, 은 나쁘지 않지. 어? 몇 번 죽어서 은이기는 한데, 응? 진짜 등에 탈 수 있는 거를 내가 알았으면은, 어? 이 고생 안 했지. 심장 조각 같은데? 달진주 조각이네? 달진주. 아니 근데 이거 진짜 이거 여기 심장 조각이랑 이것들 달진주랑 이거 어떻게 써? 이게 적용돼 있는 상태인가 혹시? 그런 건가? 몰라. 자, 이거 벽에 쫙 달라붙으면 될 것 같거든요? 아닌가? 되네. 쏭! 우와! 엇? 아야야야. 움직임을, 움직임을 읽으면 됨. 어? 저거 부실 수 있는 거구나? 또샤. 아씨. 야, 피하지마! 피하지마! 일로와! 일로와! 이리와! 아, 잠시만. 야, 비겁한 거 봐라. 아, 또 얘네야. 얘네가 예쁘기는 한데, 예쁘기만 함. 아, 짜증나. 솔직히 얄미워. 개 얄미워, 얘네. 얘네, 뭐였더라? 얘네가 무슨 천사였더라? 어? 심지어 근데 하는 짓이 Bayonetta랑 조금 비슷함. 어? 무기도 그렇고, 씨. 하나. 하나 처리했고요. 톡톡톡톡톡톡톡톡. 이응. 뿅.
찰칵! <laughs> 일단 거의 죽어가는 놈부터. 비슷한가? 죽어라! 아니, 피했어. 어, 떨어졌다. 뭐 다시 올라가고 있겠죠? 천사라 날개도 달렸고. 오케이, 하나 끝. 잘가. 흠, 훈수를 못해서 아쉽고 흐흐. 이 게임은 훈수요? 왜요? 뭐 훈수할 게 있어요? 이제 더? 잠시만, 뭐 나와? 솔직히 말해요. 여기 이제 더 뭐 나와? 이제 엔딩인가? 곧 있으면? 아닌가? 엔딩까지. 어, 잠시만. 이게? 어, 지옥이다! 지옥 것 봅시다.
腕につける チェーンソーが欲しいって言うならゲームを間違えてる ぜ。
도시락 찾아 삼만 <laughs> 아, 맞다. 저거 배달 안 되신다 했지?
さて 要件は？
야, 로댕. 어? 야, 이거가 안, 적용이 안 된다? 어? 왜 이거 복장이 바뀌어야 하는데? 옷이 그대로야. 뭔가 잘못된 것 같아. 환불 안 되냐? 어? 이거 육만 원이라서 비, 뭐지? 싸지도 않은데? 어? 이거 불량품 에이에스 안 돼요? 어? 아이, 돈이 모자르다. 그냥 갑시다. 편의점 도시락이 다 팔려버리. <laughs> 어, 잠시만, 이거 뭔가 그럴 줄 알았지. 어? 내가 지나가면은 유이 뒤에서 뒤치기를 할 예정이었겠지. 썩을 놈의 새끼. 그쵸? 스팀 게임이지만 게임은 스팀을 본받지 않습니다. 포기하세요. 예? 웬? 근데 솔직히 난 재밌어요, 이거. 게임이. 게임이 많이 재밌어가지고 하는 맛이 있어요, 저. 뭐야, 얘네가 끝이? 얘가 끝이야? <laughs> 참, 이거 모르고 그냥 뛰어갔으면은 메달도 못 받았겠네. 더 있네.
아니네? 아니야, 얘는 맞을 거야. 아니네? 가, 갑시다. 이거 어떻게 하냐? 또 어딘가 뭔가 숨겨져 있을 것 같긴 한데 이쪽은 더 안 가지고 어, 위쪽에 뭔가 있나 보다. 아닌가? 야, 너 뭐니? 저쪽이 아닌가벼? 아, 여기 위로 갔어야 했구나. 어? <laughs> 진짜. 그래도 어? 귀엽게 어? 종이처럼 하늘하늘하네. 어? 어, 잠시만요. 어, 냉장고에서 갖고 와요. 그냥 냉장고. 그냥 냉장고. 아니, 그냥 냉장고 올까봐. 엄마가 온다며. 거기에 계란 같은 거 넣어놓으면. 안 돼.
그러면 임마.
리턴. 아니, 엄마 와가지고. 뭐야, 절로 옮겨간 거야 그냥? 지나갑시다 그거. 아, 진짜 뜬금없이 한 번 더 찍는 거 봐.
갑시다. 호이. 야, 좀. 아, 길막 좀 봐. 아, 또 이 바람이야? 괜찮아요. 아, 야, 야. 뭐야, 저거 얼굴 달렸네. 이제 보니까 바람이. 달려! 딱 봐도 이거 아니네? 아, 석상을 보면 의심이 뭐냐? 누구냐? 이 안에서 나오냐? 초자연적 장치 골렘. <laughs> 역시 때리는 데 많잖아. 아까는 안 때려지더니. 아, 진짜 얘네 보면은 개얄밉다니까? 몹들. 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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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찹. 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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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찹. 자, 열어, 열어. 아, 잠시만, 맞았어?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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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아, 잠시만. 그러니까 저거 때리면은 열릴 것 같은데? 잠시 해봅시다. 때리면 그냥 열릴 것 같아, 저거. 저거 그거 아니야? 문이랑 같은 구조인 것 같은데? 때리면은 열리는? 생략. 아우, 진짜. 그래도 어찌 반피 깠어요.
아이고 힘들어. 슉. 아이차. 쏘리. 아파야 차나. 아파. 아 근데 어? 요번에 주먹이 나왔네? <laughs> 배구야? <laughs> 배구네? 캉 스파이크. 누가 칠래? <laughs> 누구냐 이거 토스 놓친 거. 어? 아 진짜. <laughs> 아 웃겨라. 그 연출 좀 봐요. 연출 개웃겨 진짜. 어 저거 까마귀 저거 잡읍시다. 마녀의 심장 조각. 자 기다리면 저거 빨간 까마귀 다시 올 거거든요. 봐봐요, 왔죠? <laughs> 오라오라 진짜. 어? 토스하고 또 다시 토스하고. 야 까마귀 안 오니? 진짜 조금 멀리 있어야 하나? 아씨 실패. 아 실패. 잡았다. 엄브라 마녀의 피눈물. 혹시 이쪽에도 뭐 있나 했는데 아무것도 없고 그냥 갑시다. 챕터 구 정시간의 기억 끝. 제발 돈 좀 줘라. 돈 좀. 돈 많이. 그래 돈을 주네. 돈을 달라 하니.
갑시다. 이제 Angel Attack.
Ladies and gentlemen, it's what you've been waiting for. Angel Attack!
Angel Attack. <laughs>
Ready, fire!
안돼! 오, 어찌어찌 아슬아슬했다. 마녀의 심장. 아니 이거 말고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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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어 이거 파란 마녀의 심장이 굉장히 쏠쏠하거든요. 생각보다 체력이 두 배가 돼가지고 쏠쏠이야. 어디로 가냐? 더 위로 가냐 여기서? 슬슬 이제 엔딩이 보일 것 같은데 일단 지역 좀 갔다 옵시다. 어 잠시만요. 아우, 잠깐.